안녕하세요. 아산TV 아산뉴스 알림이입니다. 보시기 전 구독 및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아울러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후원금은 좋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영인면 도시재생위원장 이월재입니다. 영인에서는 중개업을 약 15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을 누구보다도 좀 잘 알고 있다고 하고요. 이쪽에 대해서는 좀 파악을 하고 있는데 도시재생에 대해서는 약간 문외한입니다. 작년부터 맡게 되었지만은 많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좀 아직 전체적인 파악을 못하고 있지만은 작년에는 모든 게 잘 나갔습니다. 뭐 도자기라든가 여러 가지 뭐 웃음치료, 요리 이런 데서 여러 가지가 다 잘 나갔었는데 올해는 그 정부의 방침이라든가 뭐 정부의 지원, 지자체 지원 여기에 대해서 많이 면 단위는 좀 삭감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. 좀 활성화될 수 있게끔 정부에서라든가 이런 지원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관계로 인해서 좀 침체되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모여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영인을 좀 소개하자면 뭐 잘 아시겠지만은 영인산 여기 잘 아주 유명하고요. 또 여러 가지 역사적인 유적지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나름 또 영인산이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주위에서 또 많이 이쪽으로 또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관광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도시재생을 통해서 많은 걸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두서없는 말 몇 마디 했습니다. <laughs> 이상입니다.
이상 아산TV 알림이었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시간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.